제가 치료하면서 구토가 헛구역질이 나와가지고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. 거의 50일 동안 단식 상태였습니다. 제 몸을 본 모두 이웃에서는 간호한 사람들이 마치 부처님 모두 6년 고행하는 그런 그 갈비반 앙상이 남은 그런 그 모습이라고. 그때 제 체중이 한 50kg 미만이었어요. 지금은 뭐 옛날 다 회복됐는데 제가 알으면서 생각이 이렇습니다. 그날 그날 하루하루 즐겁게 살자. 내일은 기약할 수 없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제 만나서 눈부신 봄날 이렇게 마주 앉아서 오랜만에 이제 이야기를 주고받고 그러지만은 내일 일을 누가 합니까? 그날 하루하루 살아야 돼요. 살 수 있어야 됩니다. 하루하루 잘 살아야 돼요. 후회 없이 살아야 됩니다.